우리가 숫자를 아무리 곱하고 더해서 양을 많이 늘려놔도 막판에 숫자 영을 곱해버리니까 그냥 다 영이더라고요. <laughs> 빵이더라고요. 빵. 뭐요? 숫자 영을 곱하니까 아무리 내가 수백만을 가지고 있어도 수백만 곱하기 영 하니까 즉시 제로 돼버리더라고요. 즉시 제로. 여러분, 아무리 많이 모아도요, 곱하기 영 하면 끝이에요. 여러분, 영이 뭘까요? 죽음. 인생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만 곱하기 영 하면 다 영이에요. 영. 그런데도 우리 앞에 곱하기 영이 보이지 않으니까 마냥 영원히 살 것처럼, 마냥 나는 그렇게 아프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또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죠. 그러다가 덜컥 뭐 하나 걸리면 그때서야 주님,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살려주십시오. 그때서야 돌아오는 게 우리 어리석은 인생들인 거예요. 아까 제가 숫자 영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영이 뭐라고 그랬어요? 참 무섭죠. 아무리 끌어모아도 마지막에 곱하기 영 하면 제로. 영은 죽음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영에는요, 죽음 말고 또 다른 또 의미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죄를 많이 지어서 죄의 숫자가 또 늘어나고 또 늘어나고 또 늘어나고 또 늘어나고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양의 죄를 지어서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 상황까지 왔을 때에도 곱하기 영을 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깨끗하게. 그 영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할렐루야. 영은 죄와 사망도 되지만 영은 우리를 속량하신, 우리의 속전 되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도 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수, 죄를 많이 지었고 숫자를 지어도요, 우리는 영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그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우리의 그 많고 많은 죄의 숫자를 단번에 많이 걸리지도 않아요. 여러분 한번 곱해보세요. 집에 가서 계산기 가지고 막 계속 숫자 올려놓고요, 곱하기 영하고 는 딱 치면은요, 영 점 영영영영일 초 만에 그냥 제로 바로 딱 돼버려요. 막 다다다다다다다 떨어지는 것도 없어요. 땅! 할렐루야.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기억지도 않으십니다. 영 점 영영영영 소수의 일 점도 남지 않습니다. 우리는 제로! 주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럼 우리는 날마다 뭘 해야 돼요? 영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죽음도 두려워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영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살아가는 게 바로 우리의 웰빙인 줄 믿습니다.